목요일 날 오후 다섯 시 사십 분부터 여섯 시 사십 분까지 한 시간 동안 지금 책을 읽, 읽고 있는데, 그 다음에 일곱 시까지 어휘, 영어, 일본어 하고 일곱 시에 식사를 하기로 했는데, 와, 이 배고파서 책을 소리내서 읽을 수가 없네. 읽고 하다가 도저히 배고파서 소리를 낼 수 없어서 눈으로만 읽고 메모를 했는데, 야, 오늘 아까 점심 먹기 전에 나는 이렇게 배고프게 책을 읽던지 걸어서 배고프게 한 다음에 이제 식사를 하는데, 아까 점심을 먹기 전에 철도공원에 가서 저 부동산에 들렸다가 하려고 저 미장원 사장님에 들려서 커피 한 잔 먹으러 갔더니 세상에 텔레비에서 뭘 하고 있냐 보니까 미장원 사장님이 이 기독교 방송만 보는 양반이 세상에 일반 텔레비를 보고 있는데, 옛날에 나 수년 전에 이렇게 책 난독하는 장면, 그 다음에 망한 스토리, 아, 이런 거 했던 것을 그 돌려주는 걸 내, 내가 나왔던 그 이상한 사람들 나온 그, 아, 그걸 보고 있네. 세상에 나 책을 이렇게 난독하는 거, 망한 스토리 뭐 이런 게 세상에 지금 몇 년이 흘렀는데 그걸 또 돌려주고 있어. 어느 그에서. 저게 이제 시청률이 괜찮으니까 그것만 돌렸다 하면 누가 나한테 이제 연락이 오거나 그 미장원 사장님도 나한테 전화를 하려고 했었대. <laughs> 야, 참 이게. 아니, 그 수년 전에 한 거를 그 책 들고 다니면서 지하철에서 읽는 거, 또 그 저 공릉동에 부동산 사장 찾아가서 이 사람이 어떻게 어? 건물을 잘못 사서 망하게 됐나, 그게 다 나오고 있네. 야, 근데 오늘 책을 읽다 보니까 내가 지금 요즘 고기를 못 먹거든. 고기를 못 먹은 지가 삼 주가 되고 네 주나 가야 이제 연금 나오면서 냉장고도 없으니 저장할 수도 없고 돈도 떨어지고, 와, 이 고기를 안 먹으면서 책을 읽으려고 하니까 책을 읽을 수가 없네. 땀만 줄줄 나고, 그래가지고 눈으로만 읽다가 지금 메모하다가 이거 고기 없이 저 밥이라도 먹어야지. 반찬도 없지. 어? 밥하고 고추장만 찍어서 먹는데, 야, 그래도 과일은 엊그저께 우리 동네 그 저 자동차로 싣고 오는, 여기는 아주 인간미가 있는 동네라 저 연립주택, 내가 오십 년 전에 살았던, 어머니랑 살았던 서울의 첫 연립주택인데 그, 그 주택, 연립주택이 지금도 있어. 그 마을에 와. 그 마을에 오는 매일 열한 시에 오전에 오는 과일 장사 아저씨, 그 양반도 내 테레비에 나를 알아가지고 내가 유상으로 돌라고면 줘. 야, 이만 칠천 원 어치에 저 과일을 사다가 과일은 지금까지 먹고 있고, 고기가 없어, 고기가. 야, 진짜 맥을 못 추겠구만. 나이 들수록 고기를 먹어야 돼. 아, 일주일 더 기다려야 돼.